젤다 젤다 젤다. 종입니다. 젤다의 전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저번 화에서는 고론족들의 그 멍청한 놀이를 들으면서, 그 멍청한 마을 브금을 들으면서 여기까지 왔죠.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영상에서는 좀 컷편집을 많이 해서 빨리빨리 도착한 걸로 나왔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족장의 아들 마이 고론이 들어갔어가지고 따라가려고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오. 오. 헤이! 마이 고론이 없네. 종이 더 안쪽까지 찾아보자. 그래, 들어가자. 자, 이번에도 어김없이 실수로 편집 프로그램 들었다. <laughs> 오케이, 됐고요. 자, 어김없이 이번에도 신전 타입이네요. 처음 시작은 이렇게 신전하고 같이 비춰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도중 가서는 아실 거예요. 저 화면 잘 안 보는 거. 그래서 도중부터는 풀겠는데 뭔가 사고 같은 게 있네요. 이건 뭐지? 모래 땅에 들어가지 말 것. 하지 말라면 할 것. 야! <laughs> 나는 서서히 잠길 줄 알았는데 그냥 노빠꾸로 잠겨버리네. <laughs> 오케이. 오, 전기. 아, 저 레이저잖아. <laughs> 지금 봤네. 저 어떻게 했더라? 저 부메랑이었나? 아, 활 별로 없다. 지금 보니까. 부메랑, 부메랑. 얍. 얘부터. 얘는, 아, 맞아. 얘 폭탄을 했지. 궁금한 거 화살로 되려나? 된다. 아, 화살로 되면 화살 나오면 좋겠다. 여기서 안 나오죠? 오, 루루루루루. 아, 이거 퀵 스위치 있으면 좋겠다. 바꾸기 불편해. 바꾸는 거 너무 불편. 오, 요, 요, 요. 지금은 폭탄이 많으니까 폭탄으로 처리하고 저런 것들은. 아! 링크야, 거기 아니야. <laughs> 위험해. <laughs> 어? 뭐야, 쟤 왜 살아났어? 우와! 얘 다시 부활하나? 아니지? 아, 부활한다. 아, 부활하는 거였냐. 다시 터뜨리고. 빨리 빨리. 오케이. 가시가 들어간다. 콩국수는 들기름. 이건? 응? 얘가 뭔데? 얘가 뭔데? 아? 아, <laughs> 이해했다. 얘를 가지고 저쪽까지 옮겨라고. 에, 빨리 감기 들어가겠습니다. 아파?
오케이. 참고로 빨리 감기 안 했을 거예요, 저. <laughs> 그리고 여기는 안 열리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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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갑자기야. 저 옆에 폭탄 꽃이 있다는 뜻은 폭탄이 먹히지 않을까? 아, 진짜네. 그래서? 여기까지 옮기라고? 오케이. 아, 귀찮아. 빨리 감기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빨리 감기 했습니다. 콩국수는 기름? 저건 뭘까? 저건 그냥 부메랑으로 해도 되겠지? 오! 보물상자 중요하지. 으! <laughs> 짧아! <laughs> 좀 더 여유를 주었으면 어떻었나. 폭탄이겠지 이것도? 아니요? 일단 열렸으니까. 나이스! 호이. 자, 여기는 그냥 일반 삽이네요. 아, 오케이. 음? 여기, 그러니까 이 다리 밑에 그게 있었잖아요. 그쵸? 야. 달려! 링크야, 달려! 먹어! 예. 빠빠라바! 아, 보물지도. 아, 빰빠람빰빰인 줄 알고서 준비하고 있었는데. 야. 안 되는 걸지도! <laughs> 무서워. 오케이. 생각보다 무섭다, 여기. 콩국수는 느끼는 고론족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신전을 지었을까? 아, 일단 이거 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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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못 간다고? 왜? 그러니까 이거를 눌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뭐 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 그러니까 신전도 대충 하다 보면 깨지더라고요. 예. 그렇게 똑똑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게임은 말이에요. 그렇게 똑똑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도 폭탄으로. 생각보다 폭탄이 좀 부족한데? 뱀. 보물상자는 몇 개? 한 개! 한 개! 어디에? 여기였죠? 아, 근데 보물상자 하나가 있다는 건 좀 마음이 걸린... 이건가? <laughs> 아니, 가버렸는데? 아, 이해했다. 그러니까 저 오른쪽에, 지도 오른쪽에 이제 출구가 있잖아요?
이쯤? 뱀. 뱀. Oh yeah. 그런 거였군. 그래서 오, 활! 여기서 활 좀 많이 수급해가야겠다. 왔다 갔다 하면 수급할 수 있으려나? 다시 올라가봐. 아, 나이스. <laughs> 왔다 갔다 좀 하겠습니다. 좋았어. 화살도 30개 다 채웠고. 오. 아, 뭐 얘네들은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야, 씨, 저 레이저 때문에 헷갈려 죽겠네. 콩국수 넣는데 기름? 아, 여기까지 있구나. 콩국수 넣는데 기름. 여기는 빠지면 안 되겠지? 직접 해보지 않으면은 직성이 안 푸. 어, 뭐야, 여기 안 다나 보네. 오케이, 얘 좀 죽이고. 생각보다 그렇게 사정거리가 넓진 않구나. 음? 너도 보물상자니? 보물상자 2개. 2개지. <laughs> 마이고로. 고로종이 여기야, 고로. 아, 마이고로는 거기 있었구나. 그게 난 몬스터에게 잡혀서 여기 갇혔어. 어? 몬스터에게 갇혔? 응? 여기 신전 맞지? 부탁이다 고로. 여기에서 구해줘서 <laughs> 구해줘 고로. 왜 여기 싫어는 싫어 고로가 아니지? 싫어 고로. 너무한다 고로. 날 내버려 두는 거야 고로. 부탁이다 고로. 여기서 꺼내줘 고로. 싫어. 너무한다 고로. 아이 뭐야, 무한 반복이구나. 그래 고로. 방금 오케이 고로였지 않았나? 고마워 고로. 아까는 갑자기 도망가서 미안했어 고로. 미안한 거 알고 있구만. 그래. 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이네. 기다려, 금방 구해줄게. 종이 뒤쪽이야. 뒤쪽에 뭐? 응? 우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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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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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laughs> 이 자식이 왜 폭탄을 다시 던진다고? 던지고 다시. 오케이 알겠다. 이거 뭔지 알겠다. 던지고 던지고. 그쪽 아닌데? 아, 이게 갖고 있다가 지금! 아, 지금! 된 건가? 아, 이거 아닌가? 화살인가? 화살이냐? <laughs> 아, 화살이었냐? 그럼 쉽지. 아, 뭐야. 나 뭐 <laughs> 폭탄으로 랠리 주고 받고 하다가 터져가지고 으악 했을 때 공격하는 건 줄 알았네. 에이씨, 뭐야. 대단해 고로. 내가 붙잡았던 몬스터를 해치우다니 고로. 얘였었냐. 아, 뭐 근데 얘한테는 대항할 수단이 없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정말로 고마워 고로. 이제 겨우 자유로워졌어 고로. 그게 말이야. 이번에는 우리들이 앞으로 못 갈 것 같아. 못 가는 것 같아. 이것 봐. 아, 가시. 그럼 이번에는 내가 그 장치를 풀어줄게 고로. 나와 종이 고로종이를 교대하는 법. 고로종이를 교대하는 법을 알려줄게 고로. 그게 뭐야 고로? 날 부르고 싶을 때는 내 아이콘을 터치하면 돼 고로. 오, 뭐야, 스위칭. <laughs> 이거 이거 스위칭? 교대 고로종이와 교대하고 싶을 때는 여기 아이콘을 터치하면 돼 고로. 조작? 아직 고로. <laughs> 별거 없잖아. 이거를 이해 못하면 링크야 너는 좀 뭐랄까 경계 지능 경계 뭐 저거 그거 있잖아. 우리들은 말하자면 운명 공동체야 고로. 뭘 하든 늘 함께야 고로. 그건 좀 싫을지도. 화장실 갈 때도 같이 가야 되는 건가 그럼? 전우조. <laughs> 전우조. 자, 나에게 맡겨 고로. 와서 교대해봐 고로. 교대 말이지. 교대. 교대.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교대 고로. 아! 우와! <laughs> 하트도 내가 대신 차네. 우와! <laughs> 얘랑 같이 모험하면 재밌겠다. 에? 목소리 뭐야? 이러지 않았어? 아, 잠시만. 내 안에 그 뭐랄까 마이고로의 <laughs> 목소리가 뭔가 아니야. <laughs> 아우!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다시 봐봐요. <laughs> 이거 말고 없어? 공격하거나. 우와! <laughs> 어? 이거 링크보다 더 셀 수도 있는데? 링크보다 훨씬 센 것 같은데? 우와! <laughs> 잠시만. 얘 윤돌보다 훨씬 더 유능할지도. 우와. 자, 일단은 뭐가 했어. 한국까지는 좋은데. 아, 여기 열렸구나. 오케이. 콩국수는 기름. 방금 싱크로율 완벽해. 보물상자가 안 나왔어.
뭐요용. 인생은 때로 누군가와 협력할 필요가 있지. 혼자 눌러서 안 될 땐 둘이서 눌러보라고. 혼자 눌러서 안 될 때는 둘이서 눌러보라고. 아하, 이해했다. 에? 뭐지? 그냥 가면 돼 이거? 가도 돼? 너만 믿는다 마이고로! 우와! <laughs> 잠시만, 잠시만. 몽환의 모래시계 너무 재밌어. 오이 오이, 이렇게 재밌어도 되냐고 게임이. <laughs> 오이 오이. 그냥 뭐가 열렸다는 거지? 뭐가 열린 거지? 나 잠시만, 그 마이고로를 갖고 놀 수 있는 거라는 기쁨 때문에 뭔가 놓쳐버렸는데. 아, 보물상자. 찍폭탄! 찍폭탄! Oh yeah. 찍폭탄을 획득했다. 최대 10개까지 소지 가능. 찍폭탄 주문도 세트로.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39,800원. 39,800원. 아니, 루피. <laughs> 49,800 루피. 와, 종이 찍폭탄을 획득했네. 찍폭탄은 말이야, 항해할 때처럼 선을 그린 대로 가는 폭탄이야. 드디어군. 그 수상한 구멍이 여기서 쓰이는 거군. 엿보기 구멍. 지도에 선을 그릴 때 위 화면에서 찍폭탄이 가는 곳에 뭐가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 굉장히 편리한 거야. 일단은 여러 가지 직접 해보고 몸으로 익혀. 오. 콩국수는 들기름인 건 알겠는데 찍폭탄을 어디다 쓸까 여기서. 옆, 옆. 아니, 마이고론이 훨씬 센 것 같은데 링크보다. 아우, 소리. <laughs> 아, 여기다. 그래, 저 엿보기 구멍. <laughs> 엿보기 구멍. 오잇. 잠시만, 마이고로가 훨씬 세잖아. 콩국수는 들기름. 일단은 링크가 있는 쪽이 열렸죠. 여기. 아! 오잇 오잇 오잇. 완벽해. 아닌가? 링크가 훨씬 더 센가? 속도 면에서는 링크가 훨씬 더 센데 약간 util 면에서는 마이고로가 훨씬. 고론의 광석. 귀중한, 속에 벌레가 들어있는 귀중한 광석. 너무 단단해. 어? 그러고 보니까 그 고론족 중에서 고론의 광석, 아니다 고로. 너한테 말하는 거는 그만뒀어 고로. 이렇게 하면서 뭔가 말을 그만 둔 게 있었는데. 너 왜 벌레지 하필이면? 찍폭탄. 찍폭탄. 아, 이런 식으로. 오! 오!
오! 고! 대박! <laughs> 귀엽다. 괜찮은데? 아! 가지가 없어졌네. 이제 앞으로 갈 수 있어. 이건 보면 알아. 아이! 아, 이거 약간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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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오이! 고로종이 그쪽은 괜찮을 꼬로? 난 빠져나갈 수가 있는 구멍을 발견했을 꼬로. 갈 수 있는 거냐 거기. 여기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지 조사해볼게 꼬로. 테니 꼬로. 일단 여기서 안녕히 꼬로. 그럼 먼저 나가겠다 꼬로. 잠시만, 이런 마이고론 목소리 <laughs> 싫어. 이런 고론 목소리 싫어요. 아, 마이고론 잠깐만. 가버렸네. 쟤 혼자서 괜찮을까? 그럼 종이, 우리는 강철을 찾아보자. 아, 방금 거는 강철이 아니구나. 아, 여기 위에 스위치 없어졌어. 마이고로하고 좀 더 모험하고 싶었었는데 여기서 그럼 많이 가자. 아, 여기서 이제 폭탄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아무것도 안 나왔던 거구나. 밑에 구멍 발견. 여러검. 와, 이거 약간 DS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게임. 아니, 당연하지만 이거 좋다. 이거 화면을 동시에 봐야 돼. 괜찮다. 재밌다. 좋다. 콩국수들끼랑 오케이. 아! 달려나? 봤네? 오케이! 마지막 보물상자까지 겟도. 그래서 여기는 원천 같은 거겠지가 아니 돈이잖아. 근데 20루피. 20루피는 좀 애매하군. 그래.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생각보다 수확이 있는 던전이 아니고 신전이었네. 오케이. 가볼까요? 잠시만, 여기보다는 족장님 집으로 가는 게 더 빠르겠지? 지나갈게. <laughs> 잠시만. <laughs> 아니, 방금 아까 전부터 <laughs> 우와, 너무 춥다. 요즘 에어컨은 성능이 이렇게 해서 좋은 건가? <laughs> 하고 있었는데 <laughs> 놀라지 마세요. <laughs> 14도로 돼 있었어요. <laughs> 방금 실내 기온. <laughs> 나도 처음 보는 수치야 방금. 아? 14도? 정신 나간 거 아니야? <laughs> 14도면. 왜 또 마이고로 어리는 거야?